그거 눈 관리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눈, 아까 풀 스택일 때, 그때 딜했는데 사천육백인가 나오더라고요.
파괴 세 개 다 시킬 때 눈 관리가 안 됐었죠. 아, 애당초 파괴도 세 개 다 안 되고.
아, 초반에 아예 그렇게 떴다, 이게. 초반에 오천이 떴어요, 한 액이. 스타트 할 때. 그래갖고, 아, 이게 왜 차이 날까. 아, 그럼 뭐,
차이가 없다고?
차이가 있을 텐데.
나한테 있어야 정상인데, 어? 서포터 성장체감 진짜 줘야 될 것 같아.
나 스팅님이랑 가면 사억 뽑을 것 같은데.
일단 다시 한번.
이거 끝나고 참새님 스트라이커 와봐.
아, 오천 떴다. 어, 어.
나 살면서 이런 모욕적인 말 처음이야.
만렙 서폿인데.
나름 건섭에서 달달한 버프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. 아이, 씹혔다.
아,
위에 흰구.
보이긴 했지만, 지금 먹으러 가면 위험해 보여. 네, 먹었어요. 아, 또 나왔네. 와, 육천칠백!
어?
육천칠백.
아, 방금 도화가님이 얘기한 거였어요?
네, 네.
아, 많이 떴다는 거지?
저 최고 많이 뜬 딜인데, 육천칠백.
이따 스커로 갈 때 워로드 한 명만 구해줘요. 워로드는 있어야 돼.
지금 딜 박아봐요. 이제 추고 켜졌거든? 융스택도 다 쌓여있고.
계속 바꾸죠.
엉덩이 가서 박아야
아니요, 그 상관없어요. 약간 파세 같은, 백어택 있긴 있는데, 두 개밖에 없는데, 안 박아도 그만이라.
백 어택 없어요? 아니, 그런 마인드는 아니 돼요.
이렇게 봐. 엉덩이 때문에.
찌찌 치는 거 끝나고 나서 딜, 딜, 딜 넣으세요. 지금. 난가 억을?
잘 떴다. 이거 서머너 이겼다.
뭐 스트라이커로 와봐요? 지금?
음.
뭔가 확, 확신이 들었다. 이번 건 서머너 이기겠다.
내가 이겼는데?
아, 저기요.
내가 이겼는데?
선생님.